대흥역에서 태영 아파트 몇 분 걸리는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포 태영 아파트까지 사 분 사십칠 초가 딱 걸렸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마포역, 대흥역, 공덕역 시간은 다 재봤고요.
마포 태영 아파트 임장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마포 태영 아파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편하게 마트가 있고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어, 마래푸가 마포의 대장이거든요. 마래푸 성산시영 다음으로 세 번째로 대단지라고 합니다. 진짜 광활해요, 광활해. 제가 요새 마포 임장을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는데 너무 깔끔해요. 이렇게 나무 정리도 많이 하고, 저기 보다 보면은 리모델링 육십 퍼센트 돌파라고 합니다. 야, 여기 리모델링 되면 진짜 난리 나겠는데? 여기가 천구백구십구 년 이십칠 년 차예요. 천구백구십이 세대고 여기가 용적률이 삼백사십 퍼센트라서 재건축은 못하고 지금 리모델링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 앞에 보면 학원 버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나가면, 한 블럭 나가면 바로 대흥 학원 가거든요. 학원이 백 개가 넘어요. 백 개가. 역시 대단지는 진짜 넓은 것 같습니다. 이따 주차장을 가볼 건데, 원래 오래된 아파트는 지하랑 주차장이랑 연결이 안 돼 있는데 여기는 지하 이 층까지 연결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그게 연결돼 있는 거랑 안 돼 있는 거랑 굉장히 차이 나거든요. 집 막 오르고 내리고 하는데 주차장에서 그거 끌어가지고 오시는 거랑 지하에서 엘리베이터 하는 거랑 완전 달라요. 아, 이제 지상에서 전기 충전하는 데가 이렇게나 많습니다. 역시 땅이 넓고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강점으로 뽑는다면 학군이 이제 염리초 배정이어서 초등학교 아기를 둔 부모님이 굉장히 선호한다고 합니다. 놀이터도 너무 깔끔한데요. 지금 태영 아파트 장점을 뽑는다면 나름 트리플 역세권이거든요. 제가 아까 갔다 왔다시피 대흥역, 마포역, 공덕역까지. 공덕역은 내호선으로 광화문, 여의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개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가 사는 곳이랑 좀 가까워 가지고 한강 나가는데 오 분이면 갑니다. 오 분. 그런 장점이 있고, 반대편으로는 경의선 숲길이 있어요. 마포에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마포 태영 아파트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꼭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십사 평 기준 십육억 삼천까지 거래된 걸로 알고 있고 삼십 평대는 십억이 넘었습니다. 리모델링이 된다면 가격이 훨씬 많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입지는 진짜 깡패입니다. 깡패. 지하 주차장에 왔습니다. 굉장히 넓고 주차도 깔끔하고 많이 남아있는 걸로 봐서는 주차가 부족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여러분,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짐을 빼고 그냥 올라가는 거는 굉장히 번거롭고 힘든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주차장에서 엘베를 타고 가면 무거운 짐을 그냥 들고 가면 되는데 엘베를 타지 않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구축 아파트의 단점인데 여기는 구십구 년식인데 어떻게 엘리베이터가 있죠? 아무튼 그게 큰 장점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문이 안 열리네요. 아무튼 여기로 가서 짐 옮기면서 올라가시면은 개꿀일 것 같습니다. 일단 대단지 아파트 세 번째 태영 아파트로 와봤는데 어, 이십칠 년 연식 치고는 굉장히 깔끔하고 가성비라고 하기에는 조금 가격이 올랐지만 그래도 리모델링 이슈도 있고 해서 성동구 행당 한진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리모델링 이슈로 언제 또 오를지 모르니까 관심 꼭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궁금한 마포 임장 정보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다 찾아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달아주세요. 안녕.